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저는 수도 직업전문학교에서 전기설비 기술 기준을 담당하고 있는 이만철입니다. 네, 여러분들 우리 그 전기기사를 도전하시는 분들은 다섯 과목을 공부하시게 되죠. 일단 전력공학, 또 법, 회로이론, 기기, 자기학. 물론 전기기사를 공부하신 분들은 회로 부분에 제어가 하나 플러스 돼 있죠. 그래서 이제 기사를 하신 분은 여섯 과목을 공부하시게 되고, 산업기사는 지금 말씀드린 다섯 과목을 준비하시게 됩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 전기설비 기술 기준, 여러분들 전기설비 기술 기준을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법입니다. 어, 우리 전력을 이용함, 이용함에 있어서 법을 준수해서 해야만이 여러분들의 안전, 또 기기 보호 이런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전기설비 기술 기준이 과거에는 그 법을 판단하는 기준이 별도로 있었는데 이것이 근자의 케이씨 규정으로 바뀌었다는 정도는 좀 기억하고 가시겠습니다. 케이씨 규정이다. 자, 우리 한국 규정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규정을 만들었는데 얘는 이제 아이씨 규격에서 가져온 거죠. 국제 규격을 한국 규격으로 만들어서 통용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는 시험을 봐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혹자는 법은 뭐다? 암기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암기도 밑도 끝도 없이 암기하게 되면 오래 머물러 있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맥락 있게 공부를 해야 되는데, 우선 전기설비 기술기준에서 다루는 것을 보면 먼저 기본 용어 설명이 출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서 법에서 이야기하는 저압은 얼마고 고압은 얼마고 특고압은 얼마다. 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교류가 있고 직류가 있지 않습니까? 이 직류 교류에 대한 내용, 저압, 고압, 특고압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우리 밖에 있는 전봇대는 얼마다? 이만 이천구백. 얘는 뭐에 해당합니까? 고압에 해당하겠죠. 특별고압. 이런 것들을 우리는 법에서 적용하는 그런 것들을 묻는 것입니다. 그래서 설비 기준에서는 이러한 것들, 또 무슨 접근 상태. 여러분들 전기 설비가 가까이 있으면 위험하죠. 위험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의 이격거리라든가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되죠.
어, 여러분들 우리 그 전기가, 전기가 가는 길을 전선로라고 하는데 전선로로 꼭 가야 됩니다. 근데 빠지는 전류들이 있거든요. 그걸 누설전류라고 하는데 누설전류는 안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측정하는 것을 우리는 절연저항 측정이라든가 이런 걸 공부하는 것입니다. 절연저항 측정. 한마디로 우리 현장에서는 뭐 한다고 그래요? measuring 한다고 하죠. 기계를 우리는 메가라고 하거든요. 자, 이런 기계를 적용하는데 얼마큼이 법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체크하는 거거든요. 또 접지저항. 접지저항 중요하죠. 선로에서 발생된 이상 전류는 다 어디로 보냅니까? 대지로 보내거든요. 그러면 이 대지의 접지저항은 어떨수록 좋다? 영옴일수록 좋습니다. 그래야 문제되는 전류가 땅으로 잘 흐를 수 있겠죠. 근데 영옴을 유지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법적으로 얼마 이상이다. 이렇게 이제 우리는 접지저항을 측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기들이 어느 전압에서 견디는지를 봐줘야 돼요. 선로에서는 발생하는 이상전압이 많거든요. 뭐 벼락도 있겠죠. 또 내부에서 여러분들 스위치를 개폐할 때 거기서 아크가 발생하는 걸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때에 기계가 망가지면 안 됩니다. 그 망가지는 정도를 우리는 절연 내력이라고 해서 이렇게 보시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의 규정을 우리는 같이 공부하신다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또 얘네들을 선로를 유지할 때 뭐가 필요해요? 차단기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차단기 규격 같은 것을 법에서 정해놓습니다. 그러면 이 차단기 규격은 정해놓는데 어쨌든 몇 가지만 말씀드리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알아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 시험에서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 저압의 범위는 얼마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교류인데 A 시험은 이게 교류거든요. 저압은 교류에서 저압은 일, 이, 삼, 사 번 주겠죠. 그러면 천 볼트 이하다 이렇게 우리는 답을 하면 되거든요. 천 볼트 이하다. 이런 식으로 출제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실 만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보시면 되겠고, 이것 외에도 이제 보호시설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큰 틀에서는 이러한 기본 용어, 또 어떤 상태 이런 것을 물어보고, 다음에 전선로를 많이 물어볼 거예요. 전선로.
전류가 흐르는 선이다 그런 얘기죠. 전력 에너지가 흐르는 선. 이 전선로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우리 전기 에너지가 발전해서 생산이 되면 부하까지 와야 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부하까지 오는 그 선을, 선을 공중으로 돌 수 있고 지중으로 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로에서는 주로 가공선로, 지중선로가 이해가 되는데 우리 기사에서는 가공선로 부분이 출제 빈도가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가공선로로 갈 때 이 선로에 어떤 선로가 있느냐, 뭐 철탑이면 철탑, 전주면 전주, 목주면 목주, 철근 콘크리트주, 또 철로 됐으면 철주, 나무로 돼 있으면 목주, 이런 식으로 넣는데, 여러분들 만약에 철탑을 가설할 때 철탑을 많이 넣는 게 좋겠습니까? 적게 넣는 게 좋겠습니까? 적당히 놔야죠. 그래서 규격을 정하는 것입니다. 철탑은 표준으로 한 육백 미터를 기준으로 하고, 철탑은 육백 미터, 이런 용어를 쓰거든요. 이제 우리는 이런 간격을 경간 이렇게 표현하는데, 경간은 육백 미터. 만약에 전주 같으면 전주에도 이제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A종, B종 막 이렇게 그런 것을 우리는 이제 같이 공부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얘는 이백오십 미터만 놔도 경제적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사의 시험에서는 철탑의 표준 경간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여러분들은 육백 미터 이렇게 답을 하신다 그런 얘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 저런 정도구나. 우리가 선로가 있으면 선로를 어떻게 유지해야 되는지, 선로에는 뭐뭐가 있는지 종류 정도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하신다 생각하시면 뭐 틀림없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우리 전기는 사용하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사용하는 장소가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 선로의 공사 방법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전선은 다 어디 들어가 있습니까? 전선 관내에 있죠. 그래서 공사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것을 그냥 특수장소라고 그냥 써놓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냥 큰 틀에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우리 그 전기 울타리를 만약에 설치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특수한 장소죠. 전기 울타리를 해야 가축을 보호하겠죠. 그래서 전기 울타리 시설은 사람들이 가서 충격을 받으면 안 되니까 이백오십 볼트 이하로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약정이 돼 있거든요. 그리고 가축들이 탈출하지 않도록 보이지 않게 나선으로 해서 충격을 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기 울타리 시설이면 전기 울타리 예를 들어서 시설한다. 여러분들 이제 이런 전기 울타리를 할 때 어떻게 할 거냐? 공사 방법. 이러한 공사 방법에 대해서 또 논의하는 것입니다.
공사 방법 여러 가지가 있죠. 금속강 공사다, 애자공사다, 덕트공사다, 여러 가지 이제 공사 방법들이 있거든요. 자, 이런 공사 방법에 대한 내용을 우리가 또 같이 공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선이 있으면 전선을 어떻게, 예를 들어서 이게 전주라고 보면, 이게 전주라고 보면 이게 전주입니다. 전주가 하나로만 갈, 하나로만 있는 게 아니죠. 밖에 나가보면 이 층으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이런 것은 이제 병가라고 표현하는데요. 우리 이제 전기하는 사람들은 알아들어야 돼요. 병행해서, 우아래 병행해서 가설한다. 이런 걸 이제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얼마를 이격을 내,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거든요. 큰 틀에서. 그래서 간단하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이제 보안 통신선로다 이렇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보안 통신선로. 우리 계통은 사고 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끊어야죠. 여러분도 운전하고 가시다가 사고 나면 정지를 하듯이, 정지를 하듯이 선로도 사고 예상이 되면 정지를 해야 하거든요. 그 정지하는 신호를 주는 서로 교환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변전소와, 이게 변전소의 표시거든요. 이 변전소와 변전소가 예를 들어서 오십 킬로미터다. 그러면 이 오십 킬로미터 간에 뭐 해야 돼요? 신호를 주고받아야 되거든요. 여기서 검출은 신호를, 신호를 주고받아야 됩니다. 이게 주고받는 신호, 신호를 우리는 보안, 선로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통신선로를 출제를 할 거예요. 뭐 그게 많이는 아닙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것을 출제를 할 거고, 전기철도 있죠. 전기철도 부분을 우리는 또 이 얘기할 것입니다. 전기철도도 실질적으로 철도 부분은 전기철도 기사가 별도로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전기기사가 또 철도 부분도 일을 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그 외에 여러 가지 풍력, 태양광 등등등 이러한 신재생 부분이 있습니다. 신재생, 이런 신재생 부분이 한두 문제 출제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대략 전기 설비 기술 기준의 큰 틀입니다. 어떻게 간단합니까? 네, 어쨌든 여러분들 기본 용어 요 부분이 좋기 네 개에서 다섯 문항 정도가 출제가 될 거예요. 이런 거. 다음에 이제 전선로에서 가공전선로 부분이 있고 이제 지중이 있는데, 어쨌든 요 부분도 네 개에서 다섯 개 부분이다.
네 개에서 다섯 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부분이거든요. 특수장소 및 공사 방법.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봅니다. 다섯 개에서 여섯 개. 다음에 보안통신선로 하나에서 두 개. 전기철도 하나에서 둘. 풍, 태양, 풍력 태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재생 에너지 부분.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하간에, 여하간에 여러분들 이 전기설비 기술 기준은 계산은 문제는 거의 없습니다. 뭐 산수 정도 몇 미터 이격을 하는 그런 정도고 거의 다, 거의 다 우리 말로 돼 있고 여러분들이 읽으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 단지 뭐다? 양이 많죠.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이 양이 많은 것을 간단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이해하기 쉽게 이런 거다 맥락 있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고 어쨌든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해서 가보시기 바랍니다. 수도에서 한 번에 합격하세요.
수도에서 수도에서 한 번에 합격하세요.